안녕하세요. 게임 유튜버이자 축구 게임 전문 유튜버 갬입니다. 오늘도 피파 이십이 입문자 초보자분들을 위한 강의 콘텐츠를 준비해왔습니다. 인게임 포메이션 그리고 포지션 변경에 대한 내용인데요. 피파 시리즈 얼티밋 팀을 즐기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기본적이면서도 핵심적인 내용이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게임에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 전에 먼저 일단 피파 시리즈 얼티밋 팀 스쿼드 구성에 대한 기본적인 원리를 아직까지 모르시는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걸려있는 링크의 영상을 먼저 보고 오셔야 합니다. 그 영상의 내용을 숙지해 놓아야지만 오늘의 설명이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럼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제가 현재 시점 실제로 피파 이십이 얼티밋 팀에서 사용하고 있는 스쿼드입니다. 이 스쿼드와 이 포메이션대로 경기에 진입하면 손흥민과 메시가 양쪽 윙자리에서 뛰게 되겠죠? 그런데 저는 손흥민을 최전방 중앙 공격수로 쓰고 싶단 말이에요. 그리고 메시는 손흥민 바로 아래에 위치한 공격형 미드필더로 쓰고 싶고요. 이럴 때 인게임 포메이션 그리고 포지션 변경이 필요한 겁니다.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엘투를 눌러서 스쿼드 관리 메뉴를 연 다음 커스텀 전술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다시 엘투를 누르면 네 가지 게임 플랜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수비 집중, 수비형, 공격, 공격 집중이 있죠. 각 플랜마다 포메이션과 전술을 별도로 지정해 놓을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수비 집중이나 수비형이라고 해서 꼭 수비적으로 세팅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내가 인게임에서 실제 사용하고 싶은 포메이션과 전술을 저장할 수 있는 슬롯이 네 개가 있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인게임에서 좌우 십자키를 누르면 제일 좌측 수비 집중부터 제일 우측 공격 집중 게임 플랜까지 자유롭게 변경할 수가 있어요. 자, 아무튼 그렇고 지금은 네 가지 중에 공격 집중 게임 플랜을 선택해 봅시다. 그럼 먼저 팀 전체적인 전술을 지정할 수 있는 화면이 나와요. 입맛대로 세팅을 해주면 되고요. 알원을 누르면은 인게임에서 실제 사용한 포메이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뭐 사삼삼도 있고요. 사이이도 있고 저는 이제 사삼삼 사 번을 선택해 놨고요. 여기서 세모를 누르면 이 포메이션 기준으로 선수들의 위치를 싹 새로 정해줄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손흥민은 최전방 공격수로, 메시는 공격형 미드필더에 배치하고요. 대신 코레아하고 고메즈를 양쪽 윙포워드 자리로 보내줍니다. 나머지 선수들도 원하는 자리에 이런 식으로 배치해 놓고요. 다음 알원을 한 번 더 누르면 선수들의 개인 전술을 지정해 줄 수 있어요. 역시 뭐 입맛대로 세팅을 해주면 되겠고요. 다음으로 알원을 한 번 더 누르면 주장과 세트피스 키커를 정해줄 수 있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건 여기서는 변경할 수 없고요. 동그라미를 누르면 현재까지 변경한 내용을 저장하면서 기본 밸런스 게임 플랜으로 돌아가는데요. 여기서 역할 탭으로 이동을 해서 원하는 대로 변경을 해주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를 한 다음에 동그라미를 한 번 더 눌러서 변경사항을 저장하고 처음의 스쿼드 화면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이제 다 끝났습니다. 이 상태로 경기에 진입하면 됩니다. 아까 인게임에서 좌우 십자키를 누르면 제일 좌측 수비 집중부터 제일 우측 공격 집중 게임 플랜까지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오른쪽 십자키를 눌러서 아까 설정한 공격 집중 게임 플랜으로 전환해 봅시다. 실제 손흥민은 최전방 중앙 공격수로, 메시는 공격형 미드필더로 플레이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것이 인게임 포메이션 그리고 포지션 변경의 모든 내용입니다. 어렵지 않죠? 인게임에서 선수의 포지션을 마음대로 변경하면 미리 맞춰놓은 케미스트리가 다 깨지는 거 아니냐는 의문을 가지실 분도 분명 계실 겁니다. 게임 진입 전에 스쿼드에서 맞춰놓은 케미스트리 수치는 게임 진입 후에는 변하지 않습니다. 포지션을 어떻게 바꾸든 변하지 않아요. 선수들의 리그와 클럽, 국적 고려하지 않고 막 섞어놔도 돼요. 한 가지 더, 교체로 들어오는 선수들 있죠. 어떤 포지션에 들어가든 어떤 선수 옆에 들어가든 무조건 오 케미스트리 고정입니다. 그러니 후보 선수들은 소속 리그와 클럽, 국적 고려 안하고 넣어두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알려드릴 게 있어요. 얼티밋 팀을 하다 보면 가끔 선수들을 이상한 위치에 배치해놓은 상대방을 만날 때가 있을 겁니다. 지금 예시로 보이는 스쿼드처럼 원래 수비형 미드필더인 캉테가 최전방 중앙 공격수 자리에 가 있다거나 원래 최전방 중앙 공격수인 음바페와 벤 예데르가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 가 있다거나요. 이건 상대방이 추갈못이어서가 아니라 풀 케미스트리로 하이브리드 스쿼드를 맞추기 위한 고육지책인 겁니다. 이 스쿼드를 보면요. 캉테는 이피엘이고요. 비니시우스 맨디는 스페인 라리가죠. 나머지 여덟 명의 선수들은 다 프랑스 리게 앙이고요. 총 세 개 리그 하이브리드 스쿼드인데 이런 식으로 다른 리그 소속의 선수들끼리 이어지는 케미스트리 링크를 국적을 맞춰준다든지 초록줄을 엮어준다든지 하는 방법으로 해결하려다 보면요. 선수들을 자기 원래 포지션이랑 전혀 상관이 없는 곳에 배치해야만 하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이런 경우 역시 인게임 포메이션 포지션 변경이 필수인 거죠. 일단 선수들의 고유 포지션을 변경한 후 배치해서 경기 진입 전에는 케미스트리만 맞춰놓고 인게임에서는 지금까지 말씀을 드린 인게임 포메이션과 포지션 변경을 통해 원래 의도한 위치로 옮겨놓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인게임 포메이션과 포지션 변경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듯이 피파 시리즈 얼티밋 팀을 즐기는데 꼭 필요한 기본적이면서도 핵심적인 내용이니까 꼭 숙지해 두시길 강력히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면서, 그리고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오늘은 이만하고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재미있고 도움이 되는 영상을 준비해서 다시 인사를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번 시원하게 눌러주시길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게임 유튜버 갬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What a comeback! Who on earth could have predicted this?